평생 고단했던 내 어머니의 허리, 그 굽은 허리 시원하게 한번 펴드리고 싶습니다. 이젠 당신의 허리가 되어드리고 싶습니다. 어머니 사랑합니다. 쫙 펴주는 허리 운동, 시원한 진동 마사지, 깊숙한 이엠에스 허리 근육 운동, 강력한 가우스의 자석 자극, 후끈한 온열 찜질까지 총 다섯 가지 기구가 단 하나가 된 원쿡 펴고펴고 삼육오. 누워서 올려주고 앉아서 밀어주고 허리를 쫙쫙 펴주는 원쿡 펴고펴고 삼육오. 서서 하루종일 식당 일 하느라 허리 힘들다는 김영수님, 앉아만 있어 허리가 안 좋은 전화상담원 신윤희님, 매일매일 무거운 짐에 허리에 무리가 간 택배기사 박정수님, 나이 들면서 새우등이 되어버린 일흔여덟 살 이연자님, 평생 고된 농사일로 허리가 굽은 박정철님. 이분들의 공통 문제점은 단 하나, 허리. 이젠 원쿡 펴고펴고 삼육오로 올려주고 밀어주면 과연 어떻게 달라질까요?
아우, 좋아요. 예. 거기 어, 어, 어우, 이거 받쳐주니까 너무 좋은데요?
아, 허리가. 아, 너무 시원해.
와, 진짜 이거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시원해요.
모두가 이구동성.
허리에 원쿡 펴고 펴고 삼육오.
스물네 개의 마디로 된 척추. 하지만 목, 허리, 골반까지 비틀린 자세. 점점 굽는 허리.
허리를 펴는 운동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셔야 합니다.
허리를 올려주고 밀어주는 에어 운동. 단계별로 내 체형에 맞게 높이고 낮추고 정밀 조절. 사천삼백 알피엠의 강력한 진동 마사지, 무려 아홉 단계로 강도 조절. 허리 근육 속속들이 이엠에스 운동 아홉 가지 모드로 다양하게. 초대형 자석 설계, 강력한 자력이 팡팡팡. 뜨끈뜨끈하게 허리 온열 찜질까지 이 모드를 하나로 다. 허리 스트레칭, 골반 스트레칭, 등 스트레칭, 옆구리 스트레칭, 뭉친 겨드랑이 스트레칭까지 전신 스트레칭을 문제없이. 뭉친 다리 진동 마사지와 이엠에스 근육 운동도 시원하게. 배에 올려 온열 뜸질로 속까지 뜨끈뜨끈. 허리에 땀이 배일 만큼 허리 근육 이완. 이젠 하늘 보고 누워 대자로 편안하게 펴고 펴고 삼육오. 어려운 경기에 가격까지 팍팍 제대로 내렸습니다. 기존가 십구만 팔천 원에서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가, 한 달 삼만 삼천 원. 잠깐! 칠 일 무료 체험 실시.
칠 일간 빠짐없이 올려주고 밀어주고 허리 한번 펴보시고 효과 없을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힘든 부모님께 당신의 마음을 전하세요.
인간은 오랜 세월 직립보행을 하기 때문에 허리에 무리가 가서 굽고 휘어질 염려가 많습니다.
허리 펴고 당당하게, 허리 펴고 꼿꼿하게, 누워서 올려주고 앉아서 밀어주고 원쿡 펴고 펴고 삼육오. 쫙 펴주는 허리 운동, 시원한 진동 마사지, 깊숙한 이엠에스 허리 근육 운동, 강력한 가우스의 자석 자극, 후끈한 온열 찜질까지 총 다섯 가지 기구가 단 하나가 된 원쿡 펴고 펴고 삼육오.
우리 몸의 중심, 허리를 바르게 세워야 백 세까지 건강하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허리를 올려주고 밀어주는 에어 운동, 단계별로 내 체형에 맞게 높이고 낮추고 정밀 조절. 사천삼백 알피엠의 강력한 진동 마사지, 무려 아홉 단계로 강도 조절. 허리 근육 속속들이 이엠에스 운동, 아홉 가지 모드로 다양하게. 초대형 자석 설계, 강력한 자력이 팡팡팡. 뜨끈뜨끈하게 허리 온열 찜질까지 이 모드를 하나로 다 펴고 펴고 삼육오. 허리 스트레칭, 골반 스트레칭, 등 스트레칭, 옆구리 스트레칭, 뭉친 겨드랑이 스트레칭까지 전신 스트레칭을 문제없이. 뭉친 다리 진동 마사지와 이엠에스 근육 운동도 시원하게. 배에 올려 온열 뜸질로 속까지 뜨끈뜨끈. 허리에 땀이 배일 만큼 허리 근육 이완. 자세 안 좋은 직장인들 허리 펴고 싶을 때도 곧고 굽은 허리를 올려주고 밀어줘.
허리에 원구 펴고 펴고 삼육오.
여러분도 지금 당장 시작하십시오. 백 세 시대 허리 건강 필수 중에 필수품. 어려운 경기에 가격까지 팍팍 제대로 내렸습니다. 기존가 십구만 팔천 원에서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가, 한 달 삼만 삼천 원. 잠깐 칠 일 무료 체험 실시. 칠 일간 빠짐없이 올려주고 밀어주고 허리 한번 펴보시고 효과 없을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힘든 부모님께 당신의 마음을 전하세요.